태양광 발전을 통한 기후변화기금 조성에 나섭니다. 이를 위해 발전기 설치가 가능한 공공시설물을 중심으로 태양광 에너지 생산을 늘려가고 있는데요. 이재호 기자가 보도합니다.
도봉산 입구에 조성한 태양광 쉼터입니다. 쉼터 지붕에 태양광 발전기를 설치해 연간 9,700여 킬로와트의 전기를 생산할 수 있습니다. 생산한 전기는 주변의 가로등을 켜거나 등산객들의 휴대폰을 충전하는 데 쓰이고 남은 전기는 판매해 수익을 냅니다.
핸드폰 누구나 전부 다 가지고 있으니까 가지고 다니면서 이렇게 보기도, 여기 오면은 이제 전기를 아끼려고 못 하는 것도 못 보는 것도 있잖아요. 그런데 그런 것도 또 산에 올라가서 감상할 수 있고.
도봉구는 태양광 쉼터를 에너지 교육의 장으로도 활용할 계획입니다. 쉼터 곳곳에 손쉽게 실천할 수 있는 전기 절약 요령 등을 게시해 방문객들이 에너지 절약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할 수 있게 했습니다.
시설물 옆에 기둥에 보면은 전기 절약에 대해서 알 수 있게끔 저희가 홍보물을 부착하였습니다. 자연스럽게 전기 절약 팁을 배울 수 있게 제작하였습니다.
도봉구는 지난해부터 공공시설물을 활용한 태양광 발전 확산에 나서고 있습니다. 도봉산 태양광 쉼터 외에도 창의동 주민센터 옥상 등 두 곳에 태양광 발전기를 설치해 연간 10만 킬로와트가 넘는 전기를 생산해내고 있습니다. 전기는 한전에 팔아 기후변화기금을 조성합니다. 기후변화기금은 저소득 가정의 겨울철 난방비를 지원하거나 새로운 태양광 발전기 설치에 투입합니다.
거기에 나오는 그 기금을 적립을 해서 에너지 취약계층에 지원도 해드리고 또 도봉 시민 햇빛발전소라든가 도봉구 구직영 햇빛발전소 건립에 재투자할 그 목적으로 지금 진행 중에 있습니다.
도봉구는 서울시 공모사업 등에 참여해 예산을 확보하는 대로 공공복지관 옥상 등에 태양광 발전기를 늘려나갈 계획입니다. 티브로드 뉴스 이재호입니다.